지금 총장님 말씀하시는 게 본인이 평가하는 내용과 사실관계에 대한 내용을 좀 섞어서 답을 하고 계세요. 잘 구별해서 답하십시오. 제가 묻는 거는 사실관계에 대한 겁니다.
위원회 의결을 안 거친 게 문제라는 거는 허위 사실이고요.
그 다음에 둘째로 제가 질문하겠습니다.
예, 예.
이 문자요. 이 문자 관련돼서 아까 답변을 하실 때 이 문제 관련돼서는 첫 문자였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. 지금 대통령실의 정책기획수석에게 처음으로 보낸 문자입니까?
아, 그게 위에 칸이 지금 지워져서 그렇습니다.
아니, 처음으로 보낸 문자입니까? 문자 보내신 적도 있습니까?
이 사안 관련해서는 그 앞에 지워진 거,
아니, 문자 보내신 적이 있냐고요?
그거는 따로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.
왜요? 거부 사유가 없습니다.
그건 업무 관련된
증언 거부하시는 것이면 법적인 사유가 있어야 됩니다. 문자 보내신 적 있어요, 없어요?
따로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. 기억도 흐릿하고요.
있으시군요.
예, 예.
있으시군요. 언제입니까?
아닙니다. 그거는
전화 통화하신 적 있습니까? 대통령실 정책기획수석과 전화 통화하신 적 있습니까? 없습니까?
제가 답변 드릴 의미가 없습니다.
메시지 주고받으신 적 있습니까? 없습니까?
따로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.
이 문자 보내기 전에 대통령실에서 문의가 있었습니까? 없었습니까?
그 문자 보내기 전에 이 사안으로 보도난 상황에는 없었습니다.
문의가 있었습니까? 없었습니까?
없었습니다. 예, 예. 예, 예. 그날 뭐 회의 가는데 이게 사실이냐, 그게 물은 게 답니다.